오, 미니. 차 또 내놨습니까?
아니, 이거 한 삼 개월 전에 샀지.
아니, 요새 차가 몇 대고?
차, 법인차까지 하면 총 세 대.
진짜 잘 나간다는 말이 맞네, 요새는. 근데, 근데 이것도 연식이 좀 돼 보이는데.
이게 십 년식에 십칠만 다 돼간다.
아, 저기 있네요. 칠.
어, 바로 옆에 대놨지.
야, 검은색에. 어? jcw? 진짜로?
아니, jcw 팩.
어. 요, 이 뭐고, 이거? 이 무수 안개등 아이가, 이거?
어, 무수한 게들.
오, 이거 진짜 튜닝한 거예요?
이게 전차주가 이 튜닝 했다 하더라고.
무수 안개등을?
어.
와, 이거 안개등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근데 이게 캠튼 팩에는 이게 순정이 들어간대.
뭐, 캠, 캠튼?
어, 캠튼.
아, 캠든.
어, 캠든.
캠든. 음. 차 예쁜데.
그냥 흔히들 얘기하는 게 예쁜 쓰레기.
크, 예쁜 쓰레기.
어, 그냥 예쁜 쓰레기.
제네시스네, 제네시스.
이게 근데 고카트 필링이라서 운전하는 데는 재밌어.
예. 예.
사람 옆에 태우면 안 돼.
또 멀미 나고 그러는가 보네.
그냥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지.
와, 근데 차 진짜 이쁘다. 진짜 미니 같다, 뭔가. 휠도 사제네.
물론 뭐 전차주가 뭐 다 뭐 싸제로 다 해놨더라고.
아니, 차를 자꾸 어디서 갖고 오는데요? 당근?
뭐 당근도 있고 뭐, 뭐 여- 여기저기.
띠빵? 근데 요새 당근이 요새 대세더라. 나도 지금 당근으로 차 보고 있는데.
근데 당근 차를 잘못 사게 되면은 이게 수리했다 하고 수리를 안 한 경우가 되게 많아.
네. 예.
하긴 맞다. 팔 때는 항상 A급이다.
어, 항상 뭐 기름만 넣고 타라 그러는데,
예. 예, 맞아요.
기, 내 이거 갖고 와갖고 내가 수리 내 세 번이나 들어갔어.
무슨 소리 했어요, 이거는?
일단은 그 전차주가 고압 펌프를, 이 고압 펌프가 되게 비싸.
예. 예.
고압 펌프가 비싼데, 고압 펌프가 부품값만 거의 한 백이십오에서 백팔십 정도 한다 하더라고. 근, 어.
와, 이 차가?
그래서 내가 고압 펌프를 이제 교환했냐 그러니까 교환을 했대. 근데 가보니까 교환을 하긴 했어.
예. 예.
근데 이게 저압 펌프가 또 있어.
예.
어, 저압 펌프가 또 있다고 하길래 저압 펌프가 또 나갔더라고.
어...
<laughs> 그래서 그거 수리하고.
아니, 이거는 애프터로 안 나오는가, 부품이?
애프터 나오겠지. 근데 내가 그 애프터는 찾아보지 않아갖고 그거는 모르겠고.
그 수리했어요?
그래서 이, 어, 수리하고, 그리고 지금 점화 코일, 점화 코일 지금 교체하고, 점화 플러그도 같이 교체하고.
예. 음.
그리고 이 차 가져온 날에 내가 이, 뭐라 해야 되나, 일반유를 넣었어. 이게 고급, 사, 이 고급유를 넣어야 되거든?
그렇지, 뭐, 다 고급유지.
어, 고급유를 넣어야 되는데, 일반유를 한번 넣었는데, 대구에서 사왔는데, 내가 일반유를 넣고 왔는데, 찐빠가 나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요.
그리고 차를 세웠지.
옥탄 부스터 바로 사 넣어야지.
그래서 옥탄 부스터, 그러니까 일단은 내려가고, 경주 쪽에 이제 옥탄 부스터 파는 데 가갖고, 옥탄 부스터 하나 때려 넣고, 어, 넣고, 그래 왔지.
넣어야지. 음,
아, 근데 이 차는 너무 피곤해.
승차감 안 좋게 생겼어요, 차가.
승차감이 아니고, 그냥 너무 허리가 아파.
음,
말 타고 싶은 사람들은 말 사는 대신에 이 차 타면 돼.
쇼바 튜닝 된 거 아니에요?
안 했어. 이 기본 스프링이라.
순정 차고네요, 그러면.
어, 순정 차고야.
어, 차 예쁘다.
이 파는 사람이 뭐 나름 이쁘게 해가 팔, 팔았겠지.
아니, 이거 진짜 모수 안개등인데? <laughs> 이거 켜집니까?
켜지지.
오, 예.
보여줄까?
한번 보여주세요.
이 좀 시끄럽대.
예. 차가 근데 얌전하게 생기진 않았어. 와, <laughs> 와, 와, 진짜 무소다, 무소.
근데 이거 상향등 같은데?
어, 이, 이게 미등으로 연결돼 있어.
아,
이 밤에 이 뭐 밤운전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차를 타야 돼.
와, 이거 완전 서치등이다, 서치등. 오프로드 나가도 되겠는데.
아, 이걸로 그 이제 고라니도 잡고 멧돼지도 잡고 사냥 다니면 된다.
예. 우와. 그 차가 소리가 앵거리는데?
뭐 지도 나이가 있는데 씨 앵앵 안 그래도 되겠나? 지도 앵앵 돼야지.
아, 실내 한번 봐요. 실내 한번 보여줘요.
실내? 실내는 뭐 그저 그렇다.
와, 그래도 저것도 있네. 바닥에 비추는 거.
다 알리 제품 아이가, 알리 제품.
네, 알리 없이 못 산다, 진짜 이제. 야, 진짜 이쁘다, 실내. 와, 이것도 베이지 시트네.
아, 다 알리 제품이지.
이게 알리라고요?
음, 이거 알리야.
아, 시트 커버만.
아, 시트 커버.
잘 만든다. 아, 맞네. 뒤에는 블랙 시트고.
굳이 뒷자리도 안 왔는데 굳이 뒷자리에는 시트 커버 씌울 필요는 없잖아.
어? 이것도 알리?
그거는 그 알리는 아닐 거야.
와, 차 진짜 아기자기하고 이쁘다. 이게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게 생겼네, 차가.
근데 이게 jcw 팩은 여자보다 남자를 타야지.
예.
일단은 유부남들은 마누라랑 싸웠을 때 스트레스 받으니까 씨발 한 달리는 용.
야, 근데 ambient도 이렇게 은은하게 이쁘게 나오네. 스피커는 소리 어때요?
스피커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스피커다. <laughs>
음질이 별로예요?
어, 그냥 음악만 그냥 나온다. 음악만.
스피커 되게 고급스럽게 생겼는데?
아, 아, 절대 안 고급스럽다.
아, 근데 차는 예쁜데. 와, 이거 완전 비행기다. 오, 이렇게 당겨야 되네.
어, 땡겨야지. 선루프도 땡겨야 되고.
오,
선루프는 가운데.
오, 아, 이게 위로 열리는구나.
아, 근데 이게 이 차에서 남자가 내리면 조짜세 안 난다, 이거는.
그래, 나름,
약간 대학생 느낌 난다.
나름 하차감 있다.
이거 타고 기장도 어려운데, 이 차는.
기장?
예.
야, 기장은 내가 얼마나 갔는지 아나?
이거 타고
그래. 기장 한 시, 서른 번은 넘게 갔지 싶다. 기장 한, 노랑 몇 개는 이제 결혼할 사람이랑 같이.
또 누구랑 간대요? 아, 맞다. 패들도 있고. 수납 공간은 뭐 그저 그렇네. 와, 야, 차 잘 만들었는데?
워낙에 수납 공간이 없으니까
야, 이건 좀 에바네. 옛날에 그 프라이드 베타에서 보던 그 사이드인데. 오, 느낌 좋다.
그걸로 드리프트 하면 된다. 내가
오, 이게 순정이에요?
어, 순정.
하, 문짝이 너무 크다. 차는 작은데 문이 너무 크다.
그래서 이 미니에서 타고 내리는 사람들이 문콕도 많이 찍고
예. 예.
좀 빡세.
야, 그래도 핸들 리모컨하고 있을 거야. 이거 크루즈 컨트롤인데?
어, 크루즈 된다.
예. 다 있네. 크락션 소리. 이건 합격이다.
응. 야, 차가 작은데 씨발 크라쇼 소리라도 커야 될까 이거.
아, 스타트 버튼 시동이네.
어.
하, 미니는 키가 이쁘지. 이거 미키마우스 케이스도 있던데.
근데 그거는 지금 적용이 안 되지. 이 차는 스마트 키만 적용이 가능해.
아, 이걸 누-, 넣고 이러면 시동이 걸려요.
이제 브레이크 밟고 이제 스타트 버튼 누르면
아, 이거. 음,
그래도 지금 뭐 엔진 체크 등도 안 뜨고.
그러네요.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오, 차 힘 좋다. 야, 차 힘 좋다.
야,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이가?
슬기는 이렇게 못 나가요. 오, 진짜 힘 좋네.
고카트 필름 느낌 나나?
예. <clears throat> 근데 형이랑 내랑 타니까 완전 뭐 어디 다락방에 붙어 있는 것 같다.
부부관계가 심각한 사람들, 애인하고 싸웠을 때는 이 차가 강력 추천한다.
예.
붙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화해할 수밖에 없네.
어, 화해를, 화해 유도의 차다 이게.
너와 나의 거리 일 센티미터.
이게 차가 근데 작으니까 아, 큰 차 들어오면은 살짝 쫄리는 느낌?
네.
근데 이게 좁은 공간에도 쇽쇽 잘 들어가지.
예.
쇽쇽.
예. 어, 쇽쇽 가능하네.
어, 어, 쇽쇽 가능하다 이게. 그래도 우리는 교통법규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아, 근데 차 실내가 십 년식인데 진짜 예쁘다. 노래 한번 들읍시다.
노래?
예.
이게 블루투스 연결을 이게 안 되거든.
예.
그래갖고 요거는 이제 옥스선을 이용해서 꼽아야 돼.
아, 추억이다, 추억.
이래 꽂고 이제 유튜브 이제 요, 요 음악을 듣는 거라.
예.
이제 구십 년에서 이천 년 전 한국 힙합. 자, 이제 요 이제 음악이 나와 이제.
아, 블루투스가 안 되구나.